네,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입니다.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, 일동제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 뭐 장도 조금 푸근했던 것 같아요. 장 좀 푸근했는데, 뭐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먼저 카카오톡 친구 추가 하실 수 있는 방법 많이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. 돋보기 모양 누르시고 허브경제TV 채널 추가하신 다음에 일동제약 보고 왔습니다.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VIP 체험 기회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주도 깔끔하게 VIP 체험 4종목 추천드려서 4종목 모두 오늘 깔끔하게 다 정리해서 3일 동안 4종목 청산했고요. 또 다음 또 체험도 받아보실 분들은 허브경제TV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일동제약 보고 왔습니다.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조코바 관련해가지고 뭐 뉴스는 나오는데 뭐 그렇게 뭐 영향가 있는 뉴스는 별로 없어요. 예. 영향가 있는 뉴스는 별로 없고, 뭐 긴급 허가 될까? 뭐 이런 이제 약간 뭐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제 그런 얘기들만 있다 보니까 뉴스는 안 가져왔고, 당분간 이제 뉴스보다는 확실히 이슈가 되고 있는, 이슈가 될 수 있는 것에 좀 집중을 해보고자 합니다. 일단 뭐 28,000원이 굉장히 좀 중요한 가격대는 사실 만들면은 차고 넘칩니다. 사실 여기도 중요합니다. 뭐 저기도 중요합니다. 라고 말씀드리면은 중요한 거는 정말 또 차고 넘치지만 지금은 뭘 해줘야 돼요? 지켜주는 포지션이 필요합니다. 지금 요 구간을 싹 지켜주는 포지션이 필요한데, 얘가 대략 28,000원입니다. 28,000원 구간은 뭐 어떻게 보면 기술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심리가 이제 좀 투영이 되어 있는 곳이죠. 아, 여기는 안 깨는 게 좋지 않을까? 아, 여기는 깨면 안 되는데, 이런 또 심리가 들어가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 28,000원 구간을 안 깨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사실 뭐 또 저한테 그게 왔어요. 뭐 대시세, 뭐 엘리엇 파동에 뭐 저한테 뭐 그런 게 왔는데, 아, 저 그런 거 이제 답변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답변하기 힘들고, 아이고, 답변하기도 힘들고, 그냥 본인이 맞는 거를 저한테 주입시키려고 하실 필요는 굳이 없어요. 굳이 저한테 주입시킬 필요는 <laughs> 없다. 그래서 어쨌든 시세를 많이 줬고, 되돌림도 한번 줬고, 그죠? 그리고 밀렸다가 이슈 붙이면서 되돌림 한번 더 준 모습이기 때문에, 이젠 이 시세가 만약에 여기서 시세가 발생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이 60,000원을 무조건 넘어가줘야 됩니다. 그래야 여기가 보이고 이 시세가 아무것도 아닌 신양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데, 사실 지금 보시면은 뭐 이동평균선이다 해가지고 뭐 5일, 10일, 20일, 60일, 120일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깔려 있죠. 근데 밑에 뭐 240, 480, 뭐 900 몇 가지 뭐 깔아두시는 분들도 계신데, 그런 거 보면은 다 거기서 지지 나올 것 같아요, 원래.
주식이란 게 이평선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가는구나. 그렇기 때문에 밑에 지금은 역배열이지만 밑에 뭐 240, 480이니, 네? 900이니 이런 거 갖다 붙여놓으면요 다 들어맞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, 그리고 뭐 MSCI가 뭐 어떻게 됐는데 그건 안 보시나요? 본인 혼자 열심히 보시면 됩니다. 예, 그거 안 봐도 수익 내는데 하는 문제가 없고요. 어쨌든 중요한 거는 20,800원, 그리고 28,000원, 그리고 27,000원 요 구간입니다. 요 구간이 진짜 제일 중요해요. 여기는 웬만해서는 깨지면 안 됩니다. 여기는 박스 타고 넘어오는 구간이기 때문에, 여기는 박스 타고 넘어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빠지면은 2만원 초반대까지도 충분히 열려 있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안 빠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? 안 빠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? 저는 이게 안 빠지기 위해서는 남은 거는 뭐 세력들의 의지, 뭐 많은 사람들의 뭐 관심, 매수 전 의미 없다고 봅니다. 무조건 이슈 터지고 난 다음에의 의지가 중요하다고 봐요. 이 이슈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뭐 코로나가 크게 의미가 없는 상황입니다만, 그럼에도 그게 재료로서 역할을 해준다면 어차피 그거 누가 해요? 예, 세력들이 하는 거예요. 다 무조건. 예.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의 반등, 여기서의 반등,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이때도 말씀드렸었죠. 기술적인 반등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구간이다. 다시 온 겁니다. 다시 온 거고, 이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어떻게 돼요?
그때는 요게 조금 회복이 조금 걸릴 가능성이 있어요.
디테일하게 보면 요런 흐름을 봐야 되는 거죠, 결국.
나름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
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좀 오늘 좀 돌려줬을 필요가 좀 있었어요. 왜냐면은 오늘 같은 날 장 좋을 때 이슈도 한번 터트리고 하면서 붙여주는 게 좋은데, 사실 그런 힘까지는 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런 힘까지는 뭐 사실 낼 생각이 없던 거죠. 의지가 있고 생각이 있었으면 했을 겁니다, 세력들이. 근데 확실히 뭐 아직은 아닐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거고, 지금은 시간이 좀 필요한 그런 모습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주식이 올라갈 때는 팔짱 끼고 보면 되지만, 주가가 떨어질 때는 이걸 어떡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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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등에 불똥 떨어진 거는 이미 어떻게 된다? 늦다. 하다간 무조건 늦어요. 할 때 과감하게, 뭔가 쎄한데 과감하게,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환율도 뭐 1,400원 밑으로 떨어졌고, 뭐 사실 금리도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금리 어디까지 올릴 거다라는 건 대략 윤곽이 나와 있습니다. 윤곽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이제 심리적인 부분만 회복이 되고, 그리고 여러분들 신용잔고 16조 원으로 떨어졌어요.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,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막 19조 얘기 나왔었는데, 개인들 물량 정말 많이 털렸고, 이제 반대매매 나갈 것도 많이 나갔고, 이제는 좀 더 저렴한 가격 구간에서 누군가들의 의지, 이슈를 달고 있는 의지, 그거 우리가 확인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뭐 저희는 뭐 열심히 체험 진행하고 있고, VIP도 열심히 또 수익 내고 있고, 저희는 뭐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또 허브경제TV 함께 매매 한번 해보시면서 아, 주식시장 이렇게 헤쳐나가면 되는구나 용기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돋보기 모양 누르시고 허브경제TV 검색하신 다음에 채널 추가, 그리고 일동제약 보고 왔습니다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